4 더하기 3 하면 몇이야? 7개죠? A하고 B하고 교집합하면, 아니, 원소의 개수가 몇 개예요, 이거? 준이야, 몇 개야?
6개.
6개인데 4 더하기 4 하면은요, 7밖에 안 나오죠? 뭐가 이상하죠? 교집합을 빼야 돼요. 왜? A의 4개는 A, B, C, D고요. B라는 집합의 원소 3개는 D, E, F예요. 지금 D를 두 번 셌어. 그게 공집합, 교집합, 교집합. 하나를 빼야 돼, 이걸. 요런 공식이 나온다, 요거. 얘들아, 요거 공식 나와, 요거 공식. 2번은 뭐니, 2번? 얘들아, 2번은 뭐예요? 여집합의 원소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여집합의 원소 개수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집합 원소 개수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는 전체에서 A를 빼면 그 나머지가 A 여집합의 원소 개수예요. 그 다음에 3번 차집합. 차집합의 원소 개수. 차집합의 원소 개수는 어떻게 찾냐면요. A의 원소 개수에서 차집합의 그림이 뭐였지, 얘들아? 그림을 생각하면 편해. 차집합이 여기였어. A의 원소 개수에서 교집합만 빼면 돼. 교집합의 원소 개수만 빼면 돼요. 아니면 A 합집합 B에서 전체 다에서 B의 개수를 빼면은 그래도 나옵니다. 자, 26번 김지환.
6번이요.
36번. A 합집합 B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빈칸에 5 더하기 2 더하기 7,
그치, 5 더하기 2 더하기 7. 그 다음은요?
9 더하기
그 다음 빈칸 뭐 써야 돼요? 2를 쓰는 거야. 마지막은 뭐가 돼요?
B가 되는 거예요. B. B.
두 번째 빈칸이요?
거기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에 그림이 어떻게 생겼어요, 얘들아? 여기에다 그림이 여기 5개가 있다는 얘기야, 이거는. 2개 있고 7개 있다는 얘기예요. A 합집합 B는요, 5개, 2개, 7개죠. 이걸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5 더하기 2. 이게 뭐냐면은 집합 A의 개수를 만든 거고, 그 다음에 2 더하기 7. 이거 뭐예요? 집합 B의 개수를 만든 거야. 근데 여기 2가 갑자기 2개 늘어났으니까 하나 빼는 거야. 그게 집합 A 교집합 B예요. 이런 뜻이야. 37번. 아이, 이거 말고 얘 저기라는 게 나을 것 같다, 이거. 45번부터 49번을 합시다. 자, 이걸 합시다. 준이야, 45번.
네.
45번 어떻게 되는 거예요? 45번? 야, 이거 그림 그려놔라. 45번에 아예 벤 다이어그램을 싹 그려놓아요. 그럼 편해요. 잡아. 얘들아 봐봐. 이렇게 쓰세요. 전체 집합의 개수가 20개라는 얘기야. 20개. 20개. 그 다음에요. A라는 원소의 개수는 10개, B는 13개, A 교집합 B가 5개. 정확히 아는 것만 이 칸에다 직접 쓰는 거야. A는 몇 개예요? 여기 5개, 여기는 8개. 그러면 여기가 18개고 나머지가 2개가 되는 거지. 그죠? 얘들아, 내가 이거 지금 하얀 색깔로 쓴 거 있지? 는 20, 는 10, 는 13. 요거는 그냥 선생님이 문제 풀 때 편하라고 이렇게 써준 거지. 이게 뭐 수학하는 사람들 다 쓰는 방식은 아니에요. 자, 한준이 45번.
네.
45번 답이 뭐예요?
10이요.
10. 자, 빈칸은요, 뭐라고 적어야 되죠?
A 10, 10.
A 10, 10. 그렇지. 그 다음에, 정민아, 46번.
1,
B가 아닌 것의 개수. B가 13개야. 그거 빼고는 몇 개 있어요?
7,
7, 7. 정서가 47번. A 교집합 B가 몇 개예요?
A 교집합 B요 5개.
그거의 반대는 몇 개예요?
15개.
네, 답이 15개예요. 신예주 48번.
8,
A 차집합 B가 어디야? A 차집합 B가 어디예요? 8 아닌데? 다시 생각해 보세요. 신예주 A 차집합 B.
49번 맞아요?
어? 48번.
아, 48번은 5요.
네, 5. 그럼 49번은요?
8,
8. 48번에 빈칸. 예주야, 48번에 빈칸 채워주세요.
A 15.
A하고 10하고 5. 그 다음에요, 58번 하나 해볼까? 자, 권은혜 번 학생 중에 빨간색을 좋아하는 학생은 8명이래요. 파란 색깔을 좋아하는 학생이 13명이래요. 자, 여기까지 읽었는데 빨간색 그 글씨 위에다가 A라고 하세요. 집합 A라고 만들 거예요. 파란색을 좋아하는 학생은 13명. 자, 파란 색깔이라는 글씨 위에다가 대문자 B, 집합 B라고 만들 거예요. 집합 A의 원소 개수가 8, 8. 집합 B의 원소 개수가 13 이렇게 만들 거예요. 빨간색 또는 파란색이니까 이건 A 합집합 B예요. 그게 16명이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빨간 색깔이 몇 명이었냐? 8명. 파란 색깔을 좋아하는 학생은요? 13명. 이렇게. 빨간색 또는, 그러니까 여기 1번 칸, 2번 칸, 3번 칸이라고 생각해봐. 1번하고 2번을 합쳐서 8이 나와야 되고 2번하고 3번을 합쳐서 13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요, 빨간색 또는 파란색이니까 1, 2, 3번을 다 합친 칸이 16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죠? 야, 그냥 8하고 13하고 더하면 몇이야? 몇이야? 21이죠? 몇을 초과하는 거야? 5를 초과하는 거지. 가운데가 그 초과되는 만큼 5개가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는 3명이란 얘기고요. 여기는요, 8명이란 얘기야. 3, 5, 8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응? 빨간색과 파란색을 모두 좋아하는 학생 몇 명? 5명.